오늘은 다양한 e스포츠 소식들로 돌아왔습니다. T1 스매시, 페이커, 2025 LCK 정규 시즌 쵸비 선수의 기록, 피어리스 밴 픽 도입 후 챔피언 기록 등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죠. 먼저 T1의 스매시 선수 관련 내용입니다. 스매시 선수가 다시 LCK CL로 내려가 경기에 출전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스매시 선수는 최근 구마유시 선수와 번갈아가며 1군 경기에 출전을 하였는데 지난 PRX와의 3세트 교체 후 다시 출전을 하지 않았고, 이에 김정균 감독은 현재 주전은 구마유시 선수라며 다음에 있었던 DK와 브리온전에서 구마유시 선수를 주전 원딜로 출전을 시켰죠. 추가적으로 경기 내적이나 외적으로 여러 말이 나오고 스매시 선수에게 개인적인 휴식이 필요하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 만큼 남은 경기들에서는 T1이 어떻게 경기를 준비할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T1의 페이커 선수 내용입니다. 페이커 선수가 2025년도 파워 셀러브리티 종합 순위에 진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무려 6위에 랭크를 하였으며 이 지표는 떠오르는 K셀럽의 신흥 강자를 나타내는 순위표입니다. 다음으로 1라운드가 일주일 남은 현 시점 LCK에서는 쵸비 선수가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현 POM 포인트 600포인트를 기록하며 단독 1위를 기록, 무려 이 과정 중에서 7세트 동안 no death를 기록하기도 하였죠. 추가적으로 그는 각종 지표에서도 KDA 2위, DPM 1위, 팀 데미지 비중 1위 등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이 외에도 선수들의 지표 비교가 궁금하시다면 LCK 1라운드 종료 후 전체적인 지표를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CK의 재미를 더했다고 평가받는 피어리스 밴 픽, 이 제도가 정규 시즌에 도입되고 난 뒤 기록입니다. 먼저 가장 많이 픽을 받은 챔피언은 신짜오이며 35번입니다. 2위는 나피리, 3위는 아리, 4위는 이즈리얼, 5위는 탈리아입니다. 가장 많이 밴을 기록한 챔피언은 바이이며 무려 80번을 기록하였습니다. 2위는 칼리스타, 3위는 바루스, 4위는 그웬, 5위는 세주아니입니다. 오늘은 간단히 e스포츠 소식을 정리하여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여러가지 흥미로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